후투브 후투브. 누구 왔지? 어, 뭐지?
택배 뭐야? 아, 이거 아빠 아빠가 시킨 거야. 들어와.
아빠 헬륨가스가 뭐예요?
파자마 파티 때 풍선에 넣으려고 헬륨가스 샀어.
네. 네. 아, 그런데 그냥 입으로 부으면 안 돼요?
입으로 불면 풍선이 둥둥 떠다니진 않아. 헬륨가스는 공기보다 가벼워서 둥둥 떠다녀.
네. 네. 그러면 다른 방법 없어요?
다른 방법?
네.
헬륨가스랑 비슷한 수소라는 가스가 있는데, 근데 그거 만드는 방법이 아빠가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볼까?
네. 네.
그럼 우리 이거 실험해볼까?
네. 네. 구독 꼭, 좋아요 꼭 꾹꾹 눌러주세요.
가나도 꾹꾹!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빈병, 배관청소용액, 깔때기, 알류미늄호일, 가위, 풍선이 필요해요.
시후야, 위험하니까 장갑이랑 마스크 먼저 끼고 실험 시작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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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위로 유리병 안에다 호일을 잘라서 넣을 거예요. 시후가 한번 해보세요. 손 조심해서. 시후야, 이제 자른 거 아빠 거랑 시후 거랑 모아서 이 병 안에 넣어. 아빠가 자를게. 아빠가 더 많이 넣을 거야. 하나!
예? 안 돼, 내가 뭐 더 많이야?
안 돼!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 너무 많, 너무 많아. 그만 넣어.
그만, 그만 넣고 이제 이거 먼저. 시후야, 이제 좀 위험하니까 장갑 끼고 마스크 똑바로 올려.
네. 네. 네.
많이 넣어도
시후야, 이거 넣어볼게.
네.
밑으로.
이제 여기서 수소가 발생하니까 아빠가 풍선을 씌워서 수소가 발생하는지 한번 보자.
네. 네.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왜 안 되지? 어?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조금 넣었나?
더 넣어볼게.
더 넣어볼게.
네.
장갑 끼길 잘했다 그래.
어?
장갑 끼길.
<laughs> 장갑 끼길 잘했다 진짜. 어. 원래 실수도 있는 거예요. 아빠는 완벽한 게 아니야. 알았지?
아. 음.
저 풍선에도 근데 다, 어? 어? 시후야. 가까이 와서 봐봐. 풍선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있어.
시후야, 풍선이 조금씩 부풀어 오르고 있어. 잘 봐봐.
터진 거 아니야?
올라온다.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맛쪽에 같이 병 나와.
그지? 우리 갯벌에 가서 맛조개 뿌린 거지. 시후야, 이렇게 풍선이 만들어졌어.
네.
이 풍선이 나는지 아니면 땅에 떨어지는지 한번 해볼까?
네. 네!
하나, 둘! 아니, 날 것 같아, 안 날 것 같아?
네.
날 것 같지? 아빠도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조금 모여가지고. 하나, 시후가 하나, 둘, 셋 해줘. 시작!
하나, 둘, 셋!
왜 안 날지? 어? 왜 안 날까?
까까까.
아, 가스가 너무 조금 모여서 안 나는 건가 봐.
아,
아, 이래서 헬륨가스를 사나 봐, 그지?
맞아요.
헬륨가스로 풍선을 한번 넣어볼까?
네!
고고싱! 와와와와. 이번에는 헬륨 풍선! 엄청 커다, 그지?
오, 이건 내 거.
묶어볼게요. 오케이.
가는 거하고 하면 나 못 산다.
<laughs> 묶어. 아빠 묶어서 나는지 아까처럼 다시 땅에 떨어지는지 한번 해보자.
네. 둘,
둘, 셋! 와우 와우 와우. 날았습니다. 시후야, 이래서
네, 네,
수소를 그렇게 어렵게 만드는 것보다 헬륨가스를 인터넷으로 사서 풍선에 넣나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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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치? 아빠가 헬륨가스 산 이유가 있어. 우리 내일 파자마 파티 잘하자.
네, 네!
재밌게 하자. 화이팅!
오케이.
게임.
아쉽지만 이번 이번 시험은 실패해요. 그 그래도 내 내일 시, 어, 어 내일 동생도 오면 더 재밌게 어, 더 재밌는 영상 보고 싶으면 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바이바이.
다음 실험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노.
수.
라이프.